개.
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꿀빵, 꿀빵, 호빵, 귤 레드향 먹방, 먹방을 해볼 건데요.
오늘은 먹,
자, 일단, 누구,
수호는 뭘 먹방하죠?
저는 꿀빵, 호빵을 먹방하고요.
재하는요?
이거, 이거.
어, 귤, 귤 레드향. 이건, 네.
아, 그걸 먹방하는군요. 오케이.
자, 그리고 저는 특별히 우- 우유도 있어요.
좋겠다.
자, 시작해볼게요. 레디, 스타트! 일단, 호, 일단 꿀빵부터. 음, 부드, 부드럽다.
음? 음, 음, 음.
꿀빵은 어디서 사왔죠?
꿀빵은 그 시장에서 샀어요, 시장.
엄마가 만들어줬어?
시장. 시장에서 샀어요, 시장.
지동시장에서 사왔죠?
짜잔.
레드향은요?
깨끗하게 먹어야 된다.
깨끗하게 먹어요.
자, 이제 호빵.
응?
음, 호빵은
난, 난, 나 이거야.
둘 다 조금 비슷한 맛이에요.
어, 너는 레드향. 재하는 무슨 맛이야?
자, 이제 우유를.
음, 블루베리, 맞지?
어, 블루베리 맛이야?
난 여기 있어요. 나 이거 먹, 먹으러 왔어요. 나 이거 먹으러 왔어요.
음,
냠냠냠.
괜찮으세요?
음. 음. 하나 더 꾹꾹 이렇게 봐, 꾹꾹.
음, 아.
응. 이렇게 봐.
어. 삼키면 돼요.
음.
삼키면 안 돼. 삼키면, 삼키면 병, 병, 병 걸려, 병. 그래서 최대한 꼭꼭 씹어 먹어야 돼.
여기.
꿀빵을 한 개 더 먹어야 되겠다. 그 다음 호빵 먹고.
음.
음. 좋아. 자, 이거 봐봐. 시청자, 시청자 여러분들 보고 있잖아.
어, 이제, 이제 나 이거 깔, 깔, 깔 아니야? 맞지? 깔맛이야, 깔맛. 까.
꿀맛. 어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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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어, 꿀맛.
호빵. 어, 뭐야. 어?
너 물폭탄. 물폭탄. 아,
이게 호빵은 소금인가? 설탕? 그런 게 뿌려져 있네.
맞아.
음. 아, 아, 아마도 내 생각에 설탕인 것 같아. 다니까. 꿀도 달고 설탕도 달고. 자, 이제 꿀빵.
맞아.
저는 꿀빵을 더 좋아해요, 사실.
맞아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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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꿀빵 진짜 맛있다.
나는 이게 더 좋아요.
먹어. 어, 뭐야.
음.
저는 다 먹었네.
벌써?
응.
이제 없는데?
응.
이제 없다는 사실.
네. 나보다 양이 적어서 다, 다 먹었나 봐. 음.
어땠나요?
자, 저는 계속 먹을 테니, 구독.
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
네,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행하.